여러분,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행복한 사람이 더 많은 이익을 얻는다. 들으면 약간 뜬구름 잡는 얘기 같죠? 그런데 이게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? 행복한 사람들은 단순히 기분 좋은 게 아니라 실제로 업무 성과도 좋고 생산성도 높아요. 예를 들어 같은 일을 하더라도 행복한 사람은 몰입도도 높고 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냅니다. 그 결과 회사에서는 성과로 이어지고 개인은 더 많은 기회와 보상을 얻게 되는 거죠. 그리고요, 행복한 사람들은 관계에서도 이득을 봐요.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는 사람 옆에는 사람들이 모이기 마련이잖아요. 좋은 인간관계는 커리어에도 큰 힘이 됩니다. 건강도 마찬가지예요. 행복한 사람은 스트레스를 덜 받고 자가 치유력도 높다고 해요. 병원비는 줄고 일은 꾸준히 할 수 있으니 자연스럽게 경제적 이익도 커지죠. 그럼 우리는 어떻게 행복을 키울 수 있을까요? 크게 세 가지를 추천드릴게요. 첫째, 감사하는 마음. 작은 일에도 감사함을 느껴보세요. 하루가 달라집니다. 둘째, 의미 있는 목표를 가지세요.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 자체가 행복이에요. 셋째, 일과 삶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것. 충분히 쉬어야 더 멀리 갈 수 있어요. 여러분, 이익을 얻기 위해 애쓰기 전에 먼저 내가 행복한지 그 상태를 돌아보는 게 더 빠른 길일 수 있습니다. 행복을 선택하면 이익은 따라옵니다. 지금 이 순간부터 나의 행복을 먼저 챙겨보세요. 감사합니다.